있거나 우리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내일이면 십자가에 죽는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의 마지막 밤을 어떻게 보냈을까 이렇게 보니까 기도하며 보냈습니다. 그것이 겟세마네 지금 동산입니다. 지금도 예루살렘 감람산에 가면 그 입구에 감람나무와 아름다운 꽃들로 이게 만발해서 작은 동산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가보진 않았고 이런 주석이나 이런 다른 자료를 보고 봤는데 그곳에 들어가면 예수님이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이 커다란 이렇게 그림으로 붙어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성전으로 들어가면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기도하고 그 가운데 강단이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쓰여 있다고 그래요. 예수께서 기도하시던 바위, 우리가 예수께서 기도하시는 바위라고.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그의 생애 마지막을 보냈던 기도의 동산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동산에서 주님과 함께 기도하는 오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는 감람산은 감람나무 즉 올리브가 많은 동산이에요. 이스라엘 땅에 감람나무에 올리브가 많이 났다. 올리브는 지금 이스라엘 농촌의 주요 지금 열매고 기름이라고 그래요. 식용으로, 미용으로, 치료제로, 등불로 이렇게 성경 시대에는 왕이나 제사장의 머리로 기름을 붓는 그런 기름으로 지성소를 밝히는 등대 기름으로 이렇게 사용했다고 그래요. 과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올리브를 커다란 이렇게 돌로 쫙 눌러가지고 이렇게 짜냈다고 그럽니다. 커다란 돌로 누르면 올리브가 우지징 부서지면서 연하고 순한 이렇게 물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때 껍질도 깨지고 속에 있는 씨도 깨지고 그러면 살점이 깨지면서 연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한 번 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짠다고 그래요. 첫 번째 짠 것은 제사장이나 왕에게 기름을 부었고, 두 번째 짠 것은 성전을 밝히는 등대 기름으로 사용했고, 세 번째는 짠 것으로는 가정에서 이렇게 사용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했는가 한번 보면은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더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니라는 것은 기름을 짠다. 무거운 것을 눌러서 기름을 짜듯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우리가 보면 1차적으로 보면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정말 기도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되고 하면 좀 힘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를 이렇게 오늘 보니까 오늘 마태복음 26장 37절 지금 38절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다 같이 한번 우리가 좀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적이 없어요. 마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했어요. 마가복음 14장 33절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그러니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힘드셨으면 죽게 되었다고까지 말합니까? 누구나 인생고를 겪어본 사람은 예수님의 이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는 그냥 이루어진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의 산물이요 고통의 결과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시편 25편에 16, 17 보면 주여 나는 애롭고 괴로우니 내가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는 고난에 끌어내소서. 이렇게 말씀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고통이 있어. 문제는 그 고통을 안고 어디로 가느냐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고통을 안고 기도의 자리로 가는 사람은 우리는 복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죽을 만큼 고민이 있었는데 인간이 우리에게는 고민이 없다는 거 말할 수는 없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아들인 예수님도 그렇게 자기를 짜내며 기도했는데 피조물인 우리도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고통이 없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고통은 우리를 기도로 인도하는 관문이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대신 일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왜 하필이면 마지막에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하는 장소를 감람산으로 택하셨냐 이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에 가깝기 때문이라고 또 감람산은 기도하기에 좋은 환경이라고 이렇게 말한 사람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나오는 감람산에 대한 예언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람산 이야기가 성경에 몇 번 나오고 본격적으로 예언이 구약의 스가랴 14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주전 6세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선지자인데 그가 스가랴 14장에 이렇게 예언합니다. 14장 3절에 그때에, 여기서 그때는 메시아가 오실 때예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사람들을 치시되 이왕에 전쟁에 싸울 것이 같이 하시래. 이왕, 지금보다 이전, 이왕이면 이 일을 다 잊어버리자. 그래서 이왕에 전쟁 날에 싸운 것이 같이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 예언서에 그날에 그때에 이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하는 말은 메시아가 오시는 때를 지금 말하는 그날에 메시아가 오시면 감람산은 영적 싸움의 현장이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치열한 영적 전쟁으로 말미암아 감람산은 남북으로 갈라지고 가운데 커다란 골짜기가 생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스가랴 14장 4절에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감람산에서 마지막 시대에 큰 싸움이 일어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 결과 산이 남북으로 갈라져서 가운데 큰 골짜기가 생긴다는 말이 또 무엇이냐? 마지막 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그 동편 감람산에 우뚝 섰다고 했는데 누구의 발이 우뚝 섰다는 것이냐? 여러분, 예수님이 감람산에 자루 오르셨다는 것을 아십니까? 마가복음 24장 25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올라 마지막으로 될 일을 말씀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앞으로 예루살렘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시고 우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감람산은 예수님의 쉼터요, 기도터요, 우리가 제자들을 훈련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가르치시고 기도하시고 잡히시고 죽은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14장 4절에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과연 예수님의 발이 그 산에 굳게 섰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인류의 구원을 위한 피나는 영적 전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세 번이나 온몸을 던져서 기도하셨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감람산 기도는 단순한 기도가 절대 아니라 인류를 구원한 하나님의, 그러니까 그것을 방해하는 마귀가 우주적인 한판 싸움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3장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최후 만찬을 하실 때 그를 팔 가룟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이 떡을 먹는 자가 나를 판다고 그래요. 팔리라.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요한복음 13장 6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썩었다가 찍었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셨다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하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렇게 사탄이 가룟 유다 마음속에 들어가서 가룟 유다가 떡을 받자마자 그 마음속에 사탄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은 것은 유대인들이 고발하고 로마 총독이 선고했기 때문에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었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사건의 표면적이고 역사적 표면에 우리가 밑을 보면 큰 세력이 배후에 있음을 알 수 있어야 된다. 큰 세력이 뭐냐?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지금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아들이 들어온 것을 마귀와의 싸움을 위해서 지금 싸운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을 마귀의 일을 멸하러 우리가 하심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가 우리가는 악한 영들의 싸움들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어떤 일들을 보면은 그 마음의 생각을 타고 사탄이 들어와 버리면 이미 일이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막 그냥 계속 부인했던 부분도 그 마음에 사탄들이 작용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마음에 마귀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의 인간을 구원하지 못하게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그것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까? 십자가가 안 지게 하면 되니까. 그러면 겟세마네 기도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인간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것이 이게 마귀가 절대 못하게. 마태복음 4장 보잖아요. 그렇게 시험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을 이렇게 시험을 했는데 우리는 얼마나 시험을 많이 하겠습니까? 우리 인간의 예수님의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으면 그 고난의 잔을 마시게 않게 하는 것이 마귀의 작전이란 말이에요. 절대로 십자가에 죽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나 십자가의 잔을 피하여 살아남느냐, 이 둘 사이에 목숨을 건 것이 겟세마네 동산의 싸움인데, 우리가 감람산의 순식간에 아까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면서 그 가운데 커다란 골짜기가 생겼다고 했잖아요. 내가 누가 어느 편이 남이고 어느 편이 북인지 중요하지 절대 아니에요. 인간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 중에 살려는 인간의 생각과 죽으려는 하나님 계획 가운데 깊은 골짜기가 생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방법과 사람의 방법과 이렇게 두 가지 가운데 골짜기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골짜기를 통과하기 위해 세상을 죽이고 세상을 살리는 치열한 우주적 전쟁이 거기서 일어난 그것이 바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직접 이 싸움의 주인공이 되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종교도 신이 인간이 되는 종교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이 되려고 하는 신이 인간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스스로 사람이 되셔서 겟세마네에서 인간의 문제를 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성육신. 기독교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사람이 대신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종교와 기독교가 다른 점, 이 성육신 사건. 하나님의 사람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그분이 스스로 고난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육신 사건이 굉장히 중요해요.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문제를 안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싸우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겟세마네 싸움은 이 싸움의 예비적인 싸움이고 본 싸움이 우리가 십자가인 거예요. 십자가. 그러면 고통은 고통으로 이긴 거예요. 십자가는 십자가로 이긴단 말이에요. 고통은 고통으로 이겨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십자가는 내가 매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 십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사람을 붙이든 나의 환경을 주시든 나의 일을 주시든 간에 절대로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안 좋은 일도 있고 그것을 부여잡고 우리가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늘 보면 고통 없이 사람의 영혼이 살아난 것은 절대적으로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목숨 걸고 기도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라사대 누가복음 22장 42절 43절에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결국 기도로 이룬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봤을 때 그 겟세마네 그 동산에 이렇게 가보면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아버지 내게 당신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당신을 나는 신뢰합니다. 이렇게 그런 시가 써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얘기, 기도하고 이러한 얘기, 하나님 말씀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이 순종이란 말이에요. 순종. 그래서 기도는 결국 순종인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기도를 시작하는 것도 순종이고 기도 후에 하나님을 따르는 것도 순종이라는 거예요. 기도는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하는 것이에요. 사순절에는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가장 좋은 기도는 많이 기도하는 건 기도입니다. 기도. 우리 기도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게 한다는 의미라는 거예요. 기도의 순종의 방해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자아들이에요. 우리 안에 나란 말이에요. 나. 이것들이 굉장히 방해. 기도는 우리 안에 있는 자아를 깨뜨려 하나님 뜻에 복종시키는 거예요. 늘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나를 버리지 않으면 절대 아까 깨져야 된다. 껍질이 깨져야 된다. 그러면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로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저는 겟세마네 기도로 예수님이 세 가지 능력을 얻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첫째는 십자가의 공포를 이기는 힘을 얻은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43절에 사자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십자가를 이기는 힘은 어디서 옵니까? 하늘에서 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십자가는 고대 사회에서 가장 큰 공포였다고 그래요. 다른 사형들이 금방 죽게 되는 반면에 십자가는 죽을 때까지 나무에 이런 목에 이렇게 달아놓고 잔인한 사형 방식이라 해요. 거기다 옷도 벗기고 치욕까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감당할 사람이 절대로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 사회에서 아무리 큰 죄를 져도 우리가 노예에는 십자가형을 받지 않게 했습니다. 십자가형의 잔인성 때문에 누가 십자가를 이겨낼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하늘에서 사자가 돕더라. 사자가 돕는, 하나님이 돕는다는 얘기. 하나님, 사자가 돕더라. 기도하면 하나님이 돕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둘째는 하나님께 맡기면 힘을 얻는 거예요. 맡겨. 내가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처음에는 예수님도 선뜻 자신을 맡기지 하나님께 맡기기조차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기도하자 하나님께 맡길 힘을 얻게 되었단 말이에요.
셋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기 전에 이미 승리하는 힘을 얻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기도의 가장 큰 승리라는 거예요. 기도를 마친 예수님의 목숨을 우리가 보면 26장 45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웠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느니라 이렇게 말씀한단 말이에요. 46절은 일어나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기도하기 전에 얼마나 두려운지 아십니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고 죽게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니라 이렇게 말씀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면 저희들도 그래요. 기도하지 않고 이 강단에 올라오거나 이렇게 하면은 힘이 없어요. 기도하면 힘이 생겨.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요. 힘이 있어야, 성령의 힘이 있어야 마귀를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저 안일하게 마귀에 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18장에 놀라운 장면을 소개한단 말이에요. 군병들이 겟세마네 동산에 있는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이때 이미 예수님의 기도가 끝난 뒤잖아요. 요한복음 18장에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고 물었습니다. 누구를 찾느냐? 이때 군병들이 막 찾으러 와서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를 찾으러 왔다. 이때 주님이 크게 말합니다. 내로다, 나로다고 얘기한 거예요. 나로. 응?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요한복음 18장 6절에 그대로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내로라 하실 때 저희가 물러가서 땅에 엎드린지라. 여러분, 지금 엎드린 사람은 누구입니까? 잡힐 예수님이 아니라 그래 누가 엎드렸어요? 잡으러 온 군병이 엎드렸단 말이에요. 군병이. 왜 예수님이 엎드리지 않고 군병들이 엎드립니까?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고 군병들의 말했을 때 불구하고도 조금 더 물러서지 않고 바로 네가 나사렛 예수 찾은 나사렛 예수가 나다고 한 거예요. 바로 나다. 그러니까 얼마나 놀렸겠어요, 군병들이. 나는 나다. I am who I am. 그러면 나다. 구약의 하나님 말씀 방식이 예수님이 내로다. 어? 너희들이 지금 찾는 나사렛 예수를 찾는 예수가 나다고 딱 얘기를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나다. 하나님 방식의 표현이 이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에 담긴 권위와 능력이란 말이에요. 내로다. 한마디로 했을 뿐인데 그 말이 얼마나 담대하게 들렸으면 그 앞에서 꾸부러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기도에서 나옵니다. 기도에서. 기도하기 전에는 약했던 예수님이 기도하는 담대해진 것을 볼 수 있는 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걸 말하자면 그는 이미 십자가에 올라가서 전에 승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본 게임이 들어가기 전에 예비 게임에서 이미 승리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 올라가야 승리한 것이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이미 승리해서 올라가서 승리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승리해야 시험 볼 때도 승리한 거예요. 그래서 사업 시작하기 전에 승리해야 사업 시작하고도 승리한단 말이에요. 하루를 다 살아보고 승리하겠다면 이미 늦는 거예요. 나 하루 보내보고 승리할게. 하루가 지나기 전에 기도하고 하면은 승리를 한단 말이에요. 새벽에 승리해야 하루를 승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올라가기 전에 이미 승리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도 이미 승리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번 사순절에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진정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는 것도 것과 따르는 것이 다른 거예요. 믿어서 구원받지만 기도해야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은 제자들을 부를 때 나를 믿으라 하지 않아서 나를 따르라 하잖아요. 사복음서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 한 말이 한 7번 정도 나오고, 나를 따르라, 나를 믿으라 한 말은 뭐 불고 뭐 한 두세 번밖에 안 나오는 건데, 먼저 우리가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최종적 목적이 아니다. 따르는 것이 최종적 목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나를 따르라 부르신 주님은 요한복음 21장 19절에 나를 따르라고 맞춰. 나를 요한복음에 지금 4장에 마태복음 4장에서 나를 따르라고 해서 요한복음 21장에 나를 따르라고 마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가 영원히 복을 주고 여호와가 시작해서 여호와가 마치는 장면이 지금 시편 말씀에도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에게 고통은 필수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보니까 믿음은 이렇게 가도 가도 가능하죠. 믿어야 구원받지 기도했다고 구원받는 것은 아닌데, 그러나 구원받는 후 우리는 주님을 따라야 돼. 어떻게 따라야 하냐? 무릎 꿇고 따라야 돼. 기도하면서 따라야 된단 말이야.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은 필수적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사는 한 고통이 없이 살기는 기대할 수 없단 말이에요. 고통 없어서 기도한 사람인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고통이 따라. 여러분 이렇게 교회에 지금 오는 거 내가 얼마나 집들의 일들도 많고 어떤 사건들 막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예배에서 성공해야 돼. 예배에서 회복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배에서 회복해야 돼. 예배는 장소에 그 교회에서 지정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쉬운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시편 118편 5절에 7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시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렇게 중요한 말씀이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내 편이 되신다는 얘기요. 내 편이시다. 우리 다 같이 여호와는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내 편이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고통 없거나 두려움이 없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것을 없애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야. 기도. 우리가 그것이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 기도라는 거예요. 그것이 있든 없든 여호와가 내 편이 되게 하는 것이 기도인 거예요. 기도. 그래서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쉽진 않잖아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대. 얼마나 저기 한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 기도를 많이 해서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안 해서 마귀가 지금 놀고 있는 것, 상대하지 않고 있는 것이라고요. 마귀가 얼마나 지금 우리를 장난치고 있죠. 매일 마귀 심에 눌리고 고통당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마귀가 당신을 알아보고 당신을 괴롭히고 있는 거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너 내 사람 아니기 때문에 마귀가 괴롭히는 거야. 절대로 자기 편이면 절대로 괴롭히지 않습니다. 이 마귀가. 이렇게 쭉 보면 지금 얼마나 지금 쉬지 않고 마귀가 대적하십니까? 조금만 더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기도하라고 강조를 맨날 그런 부분 하잖아요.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아버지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말씀 보고 지금도 오늘 여러분 주님이 오늘 묻습니다. 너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너 나와 함께 나에게 너의 마음을 나한테 말할 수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야. 주님이 오늘 막 물으신 거야. 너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지금 우리는 사순절로 인해 가지고 이제 새벽기도 제가 이제 혼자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이 정말 되셔야 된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살면서 이 말씀으로 이렇게 충족이 될 때 정말 기도해야 된다. 기도, 하나님 정말 내가 기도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사순절에 회개하고 기도하라고 하는데도 그냥 그냥 말씀이 아니라 아까 이제 박명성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다 이렇게 제목을 붙여서 말씀을 읽는데 겟세마네가 그렇게 동산이 땀이 땀방울 핏방울대로 누가 보면 그렇게 표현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 뜻을 따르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나를 믿어라, 나를 따르라 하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 그 얼마나 말씀 안에 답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세상 풍파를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낮아지고 겸손해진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러분이 지금부터 오늘부터 기도하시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너 나와 함께 주님이 지금 오늘도 묻습니다. 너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있느냐? 너 나랑 기도할 수 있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순절에 이렇게 기도하라게도 안 하고 그냥 기도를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 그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일상생활에 나중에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이렇게 함께 하면 너를 행복하게 해줄게. 행복하게 해줄게. 행복하게 돈이나 주세요. 돈 위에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정신병이 지금 시달려가지고 우리가 같이 중보를 많이 하는데 사람 나라고 될 수가 우리가 늘 우울하면 정신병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는 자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 것을 더 많이 하고 우리 자아가 부서지지 않으면 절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모든 계획표가 내 마음대로 하는 그것은 아니야. 하나님 이제 하나님과 가까이 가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제 하나님 뜻을 따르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응? 그렇게 해야 된다는, 우리가 오늘 사순절 기간 동안에 그렇게 살기를 정말로 겟세마네 동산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